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님들. 어, 오늘 이제 해외 축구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난번에 이제 삼십육 라운드였었는데 이 동기부여가 강한 팀들이 되게 많이 자빠졌었어요. 심지어 일 위를 이렇게 좀 수성을 하고 있던 나폴리도 비겼고 사, 오, 육 위 승점 동률인 세 팀도 전부 다 못 이겼습니다. 반대로 이제 강등권에서는 엠폴리가 스물두 경기 만에 승리를 했고 베네치아도 이겼죠. 레체는 열세 경기 동안 무승행진에 빠져있고 베네치아랑 순위가 바뀌어버렸습니다. 그 정도로 이 동기부여가 딱히 막 큰 근거는 안 되는 모습들이 있었었어요. 뭐 우디네세 같이 동기부여가 아주 없는 팀들은 로테이션을 많이 돌리면서 강등당한 몬자한테 열다섯 경기 만에 첫 승리를 준다든지, 지난 삼십육 라운드가 참 이제 변수가 많았었는데 이제 지난 라운드를 바탕으로 한번, 어, 이런 것들 보면서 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폴리는 지난번에 이제 제노아랑 비겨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인터밀란이랑 승점차가 일 점밖에 안 납니다. 홈에서 제노아랑 비긴 거, 약팀을 확실히 못 해왔다. 그런 것들이 결국엔 발목을 잡아버렸고, 인터밀란 이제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진출을 해가지고 지난번에 토리노 원정 때 로테이션을 엄청 많이 돌렸거든요. 과연 그것이 일시적으로 이제 체력을 비축하기 위해서 로테이션을 돌린 건지, 아니면 챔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부상 방지를 위해서 조금 힘을 뺀 건지, 예, 이런 것들은 아직 알 수 없는 상태지만은 그래도 이제 승점차가 일 점밖에 안 나기 때문에 인터밀란은 무조건, 어, 열심히 할 거라고 보입니다. 어쨌든 남은 일정상으로 나폴리는 굉장히 쉬운 반면 인터밀란은 이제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노리는 라치오, 어, 이런 팀들을 상대를 하기 때문에 일정 상황은 저는 나폴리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만약에 올 시즌 뭐 상대전적이 일 대 일이긴 한데 원래 이제 세리에아는 이런 뭐 상대전적이나 그 다음에 뭐 득실차라든지 다득점 이런 것들을 따지는데 그냥 무조건 승점이 동률이 되면요, 이 챔피언십 플레이오프 그냥 스쿠데토 우승컵을 두고 플레이오프 경기를 한 경기 치릅니다. 끝장 승부도 있으니까 혹시나 또 승점 동률이 되면 재밌겠죠. 그런 상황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싸움인데 지난번에는 이제 유벤투스, 라치오, 로마 세 팀이 동률이었었거든요. 근데 유벤투스, 라치오가 붙었고 얘네들이 비겼습니다. 그리고 로마는 아탈란타를 상대를 했는데 로마가 스물한 경기 만에 패배를 맛봤어요. 그래서 로마는 자빠졌고 유벤투스, 라치오가 승점 육십사 점으로 어, 좀 유리한 고지에 있는 상황입니다. 이 중에서도 유벤투스가 이제 라치오한테 올 시즌 상대 전적이 일 승 일 무로 앞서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유벤투스가 현재로서는 가장 좀 우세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심지어 이제 라치오는 추격해야 되는 입장인데 남은 일정이 인터밀란이랑 레체여가지고 아주 빡셉니다. 이런 것들이 있고, 반면에 이제 유벤투스는 뭐 베네치아 강등을 앞둔 이런 팀들이 남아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유벤투스 이 정도면 쉬운 일정이죠. 로마는 이제 밀란을 맞닥뜨려야 되고 일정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사실상 이제 볼로냐라든지 그 밑에 있는 밀란, 피렌체 이런 팀들은 어, 챔피언스리그 갈 확률이 이제 일 퍼센트 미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확률이 많이 떨어져서 거기까지 언급을 하지 않도록 하고, 네, 남은 그냥 뭐 일정 같은 건 유벤투스가 굉장히 수월하다. 라치오는 물론 이제 열심히 해봐야 되겠지만은 일정이 너무 빡세다는 것들. 인터밀란이 어, 우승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죠. 레체도 잔류 의지가 대단하다 이런 거는 있고요. 로마는 이제 아탈란타한테 져가지고 위쪽에서 자빠지지 않는 한 로마가 자력으로 챔피언스리그 가는 건 어려워졌습니다. 이런 상황이 돼버렸는데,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강등권 싸움도 한번 보면요. 지난번에 참 많은 일들이 있었었죠. 원래는 여기 순서가 레체, 베너, 베, 레체, 베네치아, 엠폴리 이 순서였었는데 이게 이제 베네치아가 가장 위로 올라가 버렸어요. 어, 베네치아는 지난 라운드 이제 피오렌티나를 잡았습니다. 어려운 팀을 잡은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레체는 하필이면은 이제 그 베로나 얘네랑 비겨버렸습니다. 레체는 지금 열세 경기 동안 무승 행진 중이고, 그리고 엠폴리는 지난번에 이제 스물두 경기 무, 무승 행진을 끊는 엠폴리가 파르마를 잡아버렸죠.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승점 상황상으로 미래 베네치아가 가장 앞서고, 레체랑 엠폴리는 올 시즌 상대 전적이 어, 일 승 일 무로 레체가 앞서가지고 이렇게 앞서 있는데, 남은 일정을 생각하면은 엠폴리가 지금 가장 밑에 있지만은 일정이 제일 쉬워요. 이미 강등당한 몬자, 그리고 이제 십육 등 정도 하고 있는 베로나를 만난다. 일정이 가장 쉬운 편이고, 베네치아랑 레체는 어, 유벤투스랑 라치오 전부 챔피언스리그에 대한 열의가 엄청난 이런 팀들도 끝까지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어, 일정이 상당히 어렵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칫 잘못하면 엠폴리가 어, 지금 가장 강등 위기에 있는데 엠폴리가 살아남을 수도 있는 그런 일정이 있어요. 뭐 저는 여러 차례 베네치아는 강등권 팀이지만은 상위급 팀한테도 비빈다. 근데 올 시즌 아직까지도 원정 무승이다. 그런 거 얘기를 했었었고, 레체는 지금 이 모든 팀들 가운데 가장 어, 무승 행진이 길어요. 세리아에서 현재 열세 경기 무승, 가장 긴 무승 행진을 가지고 있고요. 엠폴리는 그 전에 오랫동안 스물두 경기 동안 어, 승리가 없었는데 직전 경기 때 이겼던 거, 이런 것들이 막판에 이런 막 동기부여 같은 게 참 어떤 부분에서는 크게 작용을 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작용을 안 한다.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비춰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바탕으로 생각하셔가지고 어, 세리아를 조금 더 이렇게 지켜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갖고 준비를 해봤고요. 자, 이제 오늘 거 한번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경기는 칼리아리 대 베네치아 경기입니다. 어, 강등 위기에 베네치아가 피렌체를 잡아내면서 십칠 위로 잔류권에 올랐어요. 물론 이제 칼리아리는 딱히 뭐 순위에 대한 동기부여는 없지만은 이 경기가 시즌 마지막 홈 경기죠. 이것도 분명히 작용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게 좀 막 강등 당하기 직전 아니면 어떤 뭐 승격 아니면 뭐 우승 경쟁, 챔피언스 진출, 이 무조건 고춧가루를 뿌리고 싶어하는 팀들이 꼭 있어요. 우리도 뭐 게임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예? 이거 막, 어, 고춧가루 뿌리는 거 얼마나 재밌습니까? 그런 것들이 분명히 축구계에서도 많이 있단 말이죠. 칼리아리도 베네치아가 강등당하는 거 본인들 스스로 보내버릴 수 있으니까 그런 점도 있긴 할 거예요. 마지막 홈 경기 승리해야 된다는 그런 당위성도 있기도 하고, 칼리아리는 이제 이 경기가 끝나고 나폴리 원정을 가거든요. 근데 거기서는 나폴리의 우승 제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기에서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어하는 그런 것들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반대로 이제 베네치아는 올 시즌 원정 구 무 구 패. 이제 시즌 원정 이제 칼리아리 한 경기 남았습니다. 아직까지도 베네치아는 올 시즌 원정 경기를 한 번도 못 이겼다. 어, 확실히 요즘에 막 위급 팀들한테도 잘 비비고 이기까지 한다든지 잘하긴 하는데, 참 이제 베네치아가 그냥 세리아 원정에서는 지금 어, 아예 승리가 없는 수준이거든요. 막 오연무도 있긴 하지만 그냥 이렇게 시즌 내내 아예 승리가 없었어요. 이러다 보니까 저는 뭐 칼리아리도 사르데냐의 섬 이런 홈바를 많이 받는 팀이기도 하고 베네치아의 동기부여는 이해되지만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베네치아도 최종전 이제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다투고 있는 그런 이제 유벤투스이기 때문에 매우 어려울 거라서 이 경기에서 승점을 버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뭐 베네치아는 중위권 팀들은 뭐 원정에서도 인사가 되는 팀으로 보이긴 해가지고 저는 베네치아가 프렌 받으면 프렌 정도는 볼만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제 피렌체 대 볼로냐 경기인데 시즌 말미에 이제 개판 치고 있는 두 팀이 붙어요. 얘네 둘은 원래는 이제 좀 챔피언스 진출권까지 노려보다가 이제는 그냥 유럽 대항전 진출권에만 머무르게 돼버렸습니다. 근데 이거는 원래 볼로냐는 사 위 자리에 있다가 지금 칠 위까지 추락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일단은 볼로냐는 이제 챔스는 물 건너갔어도 리그 순위랑 상관없이 코파 결승에서 밀란을 꺾고 다음 시즌 이제 유로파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컵대회 우승팀 자격으로. 그리고 피렌체는 아무리 잘해봤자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정도 나가는 성적인데 어쨌든 뭐 두 팀 모두 이 경기에 뭐 아주 큰 동기부여까지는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둘 다 이제 최근에 뭐 리그에서는 이렇게나 피오렌티나는 네 경기, 볼로냐는 리그에서 한 세 경기 정도 승리가 없는 수준이기도 하고, 뭐 볼로냐는 이제 코파 결승에서 주전 자원들을 많이 썼으니까 이 경기에서는 조금 아껴줄 가능성도 있긴 하거든요. 뭐 피오렌티나가 이제 마지막 홈 경기이기도 하고 마지막 이제 좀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 대한 이런 희망을 조금 품고 있다 보니까 동기부여는 피렌체가 조금이라도 있을만 합니다. 어쨌든 조건으로는 피렌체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분명 두 팀이 올 시즌 리그에서 걸어온 길을 보면은 확실히 뭐 볼로냐가 좀 더 잘했죠. 직접적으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이 있었으니까. 저는 이거는 그냥 프렌 주는 팀, 피렌체가 홈인데 프렌을 받는다? 그러면은 예, 저는 뭐 피렌체 쪽으로 보는 게 좋아 보여요. 어, 코파를 따낸 볼로냐의 동기부여가 더 적어질 수 있다. 그런 것들을 보면은 어, 피렌체 승 사이드까지 한번 노려보고 싶은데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저는 피렌체 프렌 정도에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번 라운드에서 가장 중요한 경기라고 할 수가 있는 인터밀란 대 라치오 경기인데 두 팀의 종-, 동기부여는 그냥 최고예요. 인터밀란 직전 경기에서 나폴리가 제노아랑 비기는 바람에 승점차가 일 점밖에 남지 않게 됐고 기회가 찾아온 셈이죠. 남은 경기 무조건 인터밀란 다 이겨야 됩니다. 이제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올랐기 때문에 일주일에 뭐 한 경기만 하면 되고 시즌 내내 막 주당 두 경기씩 하다가 막판은 인터밀란이 풀 체력으로 나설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라치오는 얼마 전에 이제 유벤투스랑 비겼고 어, 로마가 자빠진 팀을 타가지고 유벤투스가 헛짓거리 한 번만 해주면은 라치오가 챔스 막타를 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려면은 이런 인터밀란을 잡아야 된다, 이런 조건이 붙고, 뭐 유벤투스, 라치오, 로마 삼 자 구도에서는 상대전적상 가장 뭐 후달렸지만은 지금은 유벤투스가 고장난다면 라치오도 기회가 있는 셈입니다. 뭐 인터밀란 이제 직전 토리노 원정에서 거의 뭐 풀 로테이션을 돌렸었는데 이게 뭐 휴식을 준 거든 아니면 뭐 시즌 마지막 홈경기이기도 하고 어, 리그 우승 싸움도 이제 판, 판도가 바뀌었으니까 아마 인터밀란은 무조건 베스트 멤버를 가동을 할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라치오는 이미 이제 볼로냐전 같이 지난번에 볼로냐한테 육 대 영으로 깨진 적이 있었었죠. 순위 싸움에서 중요했던 경기를 크게 자빠진 이력이 몇 번 있었었고, 지금처럼 인터밀란이 뭐 챔피언스리그 결승도 가고 분위기가 살아난 시점이라면은 더 빡셀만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심지어 올 시즌 이제 그 라치오가 홈에서 유-, 유-, 인터밀란한테 육 대 영으로 기록적인 패배를 당했었거든요. 그게 이제 라치오가 홈에서 원정팀한테 당한 가장 큰 점수차의 패배였었습니다. 그게 바로 올해 나왔어요. 그리고 코파에서도 이 대 영으로 인터밀란한테 탈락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라치오는 이 경기에서 이제 자카니까지 못 나오거든요. 에이스인 자카니까지.
근데 인터밀란은 뭐 여기는 미키타리안, 라우타로, 프라테시, 파바르 오히려 주전급 결장은 인터밀란이 더 많은 편인데 어 바로 이제 직전 경기에서도 올, 올 로테이션이었는데도 토리노를 뭐 원정에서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뭐 저는 뭐 시즌 막판에 리그에 진짜 뭐 별의 별일이 다 일어나고 동기부여도 안 흐르는 게임도 많았지만은 저는 조건으로는 인터밀란이 조금 더 볼만한 것 같아요. 배당도 인터밀란이 좀 갈만할 걸로 보이고 뭐 잘 풀리면 핸승까지도 가능한 한번 인터밀란의 승이나 뭐 핸승 그 정도까지 넘, 넘겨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유벤투스 대 우디네세 경기인데 이건 뭐 비앙코네리 더비라고 불리죠. 어, 유벤투스는 이제 사 위 자리를 사수를 해야 되는 입장이고 우디네세는 아무런 동기부여가 없습니다. 어, 이제 바로 작년에 우디네세가 막 유벤투스 원정을 이겨본 적이 있었는데 양 팀의 이제 뭐 역대 맞대결 같은 것도 보면 무승부가 상당히 좀 적은 편이에요. 보통은 좀 이렇게 승패가 갈리는 경우들이 많았다 이런 것들이 보이고, 그냥 뭐 다른 거보다도 우디네세가 이제 직전 홈 경기에서도 그때 이제 몬자한테 첫 승을 내줬거든요. 몬자는 이미 강등도 당했고 이 무 십삼 패로 열다섯 경기 동안 승리가 없었는데 근데도 이제 우디네세는 개판이었습니다, 라인업이. 그래서 이미 강등 확정된 몬자한테 홈에서 지기까지 했던 이 우디네세였다. 남은 기간 동안 특히 이렇게 원정이라면은 우디네세의 승리 가능성은 훨씬 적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뭐 유벤투스가 이제 뭐 약팀도 제대로 못 패고 반드시 막 이겨야 될 상황에 두 번이나 뭐 비기기도 하고 최근에도 순수 이제 본인들의 능력으로 승리를 쟁취한다는 느낌 별로 없지만은 그래도 이 경기는 예, 우디네세가 힘을 뺄 가능성도 좀 염두에 둬야 돼서 저는 유벤투스 승이나 뭐 햄무 같은 쪽으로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레체 대 토리노입니다. 자, 레체는 이제 베네치아한테 순위가 따잇당했죠. 그야말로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어, 얘네가 이제 베로나랑 비기는 틈에 마지막 남은 경기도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에 열이오른 라치오랑 붙는 셈이거든요. 지금 이제 레체가 리그 이제 전체 오 무 팔 패 정도로 어, 열세 경기 동안 지금 무승 행진입니다. 이 경기보다도 더 중요한 경기들에서도 못 이겼었어요. 토리노는 확연히 뭐 베로나보다는 어려운 상대이기도 하고, 레체는 이제 특히 마지막 라치오전이 어려울 걸 생각하면은 여기서 반드시 이겨야지 잔류 가능성이 생길 텐데 저는 이 경기조차 잡는 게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뭐 토리노가 그냥 요즘에 조금 안 좋은 거랑 상관없이 그냥 토리노의 플랜을 볼만한 것 같아요. 토리노는 직전 인터밀란전도 그래도 좀 납득이 가는 라인업으로 나왔었고 최소한의 승리 의지는 있어 보입니다. 저는 이거는 토리노가 역배 받을 만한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확인하고 있는 어 그런 뭐 해외 배당으로는 토리노가 역배로 나왔는데 토리노가 역배 받을 그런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몬자 대 엠폴리 경기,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어, 파르마를 잡아내고 잔류 가능성을 높인 엠폴리입니다. 얘네가 작년에도 정말 극적으로 잔류를 했었거든요. 막판에 막 로마 잡아내고 막 이러면서 올 시즌은 남은 일정도 엠폴리가 이제 가장 좋아요. 몬자랑 베로나를 상대를 한다. 몬자는 이제 뭐 이미 리그 최하위고 강등 확정된 팀이기도 하고요. 자, 엠폴리는 이 경기, 이 경기를 이기기 전까지 이제 스물두 경기 동안, 어, 스물두 경기 동안 아예 이렇게 승리가 없었거든요. 중간에 이렇게 하나 파란색 있는 거는 무승부였고, 어, 연장 가가지고 이제 그 승부차기 가가지고 이긴 경기고, 계속 이렇게 승리가 많이 없었단 말이죠. 마지막 승리가 이제 십이월 달입니다, 작년. 어, 이랬었는데 스물두 경기 육 무 십육 패 만에 처음으로 거둔 승리였었어요. 반대로 이제 몬자도 직전 경기 때 이제 몬자도 그 이제 우디네스의 원정 어, 여기서 그전까지 열다섯 경기 동안 이 무 십삼 패로 처박다가 첫 승을 거두면서 어쨌든 간에 무승 행진을 끊어내긴 했었습니다. 이미 근데 몬자는 이 부 리그 강등 확정이 됐고요. 마지막 홈경기입니다. 떠나기 전 마지막 홈경기죠. 그래서 뭐 이제 관중들 앞에서 뭐 인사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을 거고 마냥 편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몬자의 이제 지난 우디네세전은 첫 골은 골대 맞고 나온 볼이 의도치 않게 다시 아구, 아군 맞고 들어간 거였기도 하고 운도 조금 따랐어요. 어, 그리고 이제 반대로 엠폴리는 얘네들이 이, 그 이제 지금 요, 여태까지 이제 원정에서는 엠폴리가 지금 원정에서는 지금 열두 경기째, 이거는 이제 무승부라고 썼죠. 어, 열두 경기째 이렇게 승리가 없는 상황이기도 한데, 글쎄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궁금하네요, 엠폴리가. 일단은 엠폴리는 이제 베네치아나 레체가 남은 일정이 어려운데 비해서 얘네가 일정이 가장 쉽다고 했었습니다. 여기서 이긴다면 유리한 고지에 오를 수가 있어요. 상대는 이미 강등당한 팀이다. 물론 이건 뭐 엠폴리의 순수 얘네들의 경기력을 믿고 갈 만한 정도는 아니지만은 솔직히 이제 배당에 비해서는 뭐 엠폴리 보는 것도 쉽지도 않고 저는 일반승보다는 뭐 햄무 같은 그냥 고배당에 어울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글쎄 뭐 이런 특수성을 생각하면은 이 두 팀 간의 성향과는 다르게 되게 좀 치열한 그런 오바 게임 같은 것들도 한번 내다보고는 싶네요. 저는 엠폴리 햄무 혹은 오바 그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파르마 대 나폴리인데, 오, 이 경기 저는 조금 재밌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파르마가 직전 경기에서 이 경기에서 엠폴리한테 지지만 않았어도 뭐 나폴리의 발목 한번 잡아줄 거라는 기대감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이 연패입니다. 센 팀한테 잡힌 것도 아니고 코모랑 엠폴리한테 잡혔어요. 이 나폴리가 직전 라운드에 반드시 이제 일 위를 수성을 했어야 되는데 홈에서도 제노아랑 비긴 이상은 저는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아요. 파르마는 키부 감독 부임 이후에 이 승 육 무 삼 패로 잘 안 지은 팀이 됐다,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었고, 뭐 그날 이제 어 지난번에 비겼을 때 나폴리가 그때 막 제노아가 이제 골대도 맞췄었고 공중전에서 나폴리를 무참히 학살했었거든요. 파르마도 높이가 뭐 아주 낮은 팀은 아니기도 하고, 이제 얘네들이 얼마 전에 뭐 유벤투스랑 어 유벤투스전을 잡아낸다든지 뭐 그전에도 이렇게 뭐 강팀들이랑 많이 비겼습니다. 라치오나 피오렌티나랑도. 그래서 어 저는 이제 파르마도 얘네들 순위상으로 지금 십육 등이거든요. 밑에서 지금 베노아, 베네치아, 레체, 엠폴리 이런 애들 엄청 다 싸우고 있는데 자칫 잘못하면 파르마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파르마도 마음을 놓을 수는 없는 승점 상황이기 때문에 무조건 열심히 할 거다. 솔직히 저는 여기서 나폴리가 승점 드랍을 해야지 이 우승 싸움이 되게 재밌어질 것 같은데, 나폴리는 얘네들은 또 이제 특히나 원정에서의 똥줄 승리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약팀들한테도 일 대 영으로 겨우 이긴다든지 이런 것들도 엄청 많았어가지고 나폴리가 승점 삼 점을 못 벌어 가능성이 꽤나 된다고 보여요. 저는요, 이 경기는. 이것도 아마 나폴리가 되게 십 정배일 텐데 저는 파르마 프렌 같은 거 한번 내다볼만 하지 않을까. 근데 나는 나폴리가 이길 것 같다 그러신 분들은 햄무도 괜찮습니다. 음, 저는 그렇게 좀 추천드리고 싶은데, 근데 파르마 프렌이랑 햄무 중에서는 저는 어, 파르마 프렌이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로마 대 밀란인데, 로마는 이제 직전 아탈란타전이 챔스 진출권으로 도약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 실패해버렸습니다. 근데 뭐 아탈란타도 그 경기를 이겨야지 챔스 진출을 확정하는 거였으니까, 그리고 또 홈 경기였으니까 로마도 뭐 까다롭긴 했겠죠. 어쨌든 로마가 이제 동점도 맞추고 나름대로 잘했지만은 솔직히 경기력 면에서는 그냥 진작에 아탈란타가 막 전반전에 이 대 영 정도는 할 만한 게임이었어요. 그래도 로마는 뭐 꾸역꾸역 세트피스 한 방이라든지 동점도 맞추고 했지만은 한 끗이 모자랐네요. 뭐 그전까지 이제 로마는 얘네들이 세리에아에서 열아홉 경기 동안 십사 승 오 무 정말 기록적인 행보를 보이던 로마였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는 깨져버렸습니다. 아탈란타에 져가지고. 어쨌든 이제 밀란도 되게 좀 한창 상승세였는데 밀란이 코파 결승에서 져버렸잖아요. 그래갖고 좀 이제 흠집도 난 거기도 하고 체력적인 소모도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어, 이제 밀란도 챔스 진출에 정말 실낱 같은 영 점 이 퍼센트의 확률이 있긴 하지만은 로마만큼 현실성이 있지는 않죠. 이거는 저는 로마가 얼마나 정신을 차리느냐 거기에 달린 것 같은데, 로마도 여태까지 잘 이겨왔지만 정말 중요할 때 본인들의 실력으로 막 찬스 메이킹 잘해가지고 상대를 짓밟는 모습들, 그런 것들은 별로 못 보여줬단 말이죠. 대신에 뭐 수비 좀 단단하게 하고 몇 없는 찬스를 쟁취하는 부분들, 그런 것들이 로마가 뛰어난 부분이었었는데, 사실 이렇게 좀 재능 넘치는 공격진이 많은 밀란한테는 역습 한방 같은 게 좀 부담스러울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이거는 로마가 그래도 이제 홈이기도 하고 동기부여라든지 밀란의 이제 주중 볼로냐와의 코파 결승에서의 체력 소모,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은 저는 로마 쪽을 좀 볼만한 게임 같네요. 로마 이긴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막 큰 차이는 아닐 것 같아가지고 저는 햄무 같은 것들도 같이 좀 내다보도록 하겠습니다.